안녕하세요. 7월 3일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생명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삶의 기적과 같은 능력으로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38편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즐겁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기뻐하고 즐겁게 살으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시편 138편의 배경이 되는 말씀은 다윗이 언약궤의 말씀을 예루살렘으로 메고 들어올 때에 너무 기쁘고 좋아서 춤을 추며 하나님을 목소리 높여서 찬양하며 그 바지가 내려가는 것을 모르고 기뻐했던 모습들을 연상케 합니다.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쁘게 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2절 끝에 말씀에 보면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그랬습니다. 말씀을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으로 함께해 주십니다. 3절 말씀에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그랬습니다. 말씀을 붙잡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모든 것들마다 응답하여 주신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는 말씀을 붙잡는 자에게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그랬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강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기쁘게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역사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면 그 말씀이 나에게 축복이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기뻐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의 도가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의 길이라는 거죠. 그 길이 열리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나에게 축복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하루도 기쁘게 살려면 말씀이 나에게 내 마음속에 들려져야 합니다. 내 마음속에 말씀이 들려지기 위해서 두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감사와 겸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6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높이 계셔도 겸손한 자를 굽어 살피십니다. 멀리 계셔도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다 알고 계십니다.
또 1절 말씀에 보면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한다. 신들 앞에 주께 찬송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겸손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이 들려지게 하셔서 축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는 겁니다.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한다면 7절 말씀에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말씀이 들려지시면 내 삶이 살아납니다. 내 영혼이 살아납니다. 내 교회가 살아나고 내 가정이 살아나게 됩니다. 말씀이 나에게 들려지면 7절 끝에 말씀에 보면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이다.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한다면 원수들이 나에게서 다 떠나가게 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되는 귀한 역사로 함께해 주시는 겁니다. 또 말씀이 나에게 들려지기 시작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보상을 해주십니다. 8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말씀이 들려지는 자에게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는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와 기쁨과 겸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승리함으로 여러분의 삶이 가득 채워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